전생의 인연은 반드시 이어집니다. 마음머물기. 과거의 인연으로 맺어진 사람은 천 겁을 지나도 다시 만나리라. 우리가 만나는 가족, 연인, 친구, 원수까지 모두 전생에서 맺어진 업의 결과입니다. 좋은 인연이라면 복을 나누어야 하고 나쁜 인연이라면 용서로서 풀어야 합니다. 미워할수록 원은 깊어지고 용서할수록 업은 소멸됩니다. 오늘의 선택이 내 다음 생의 길을 만듭니다. 그러니 원망보다 자비를, 집착보다 내려놓음을 택하십시오.